엘에이치 동탄 이 에이 팔십오 블록 공공분양주택. 꿈이 방긋, 행복이 생긋. 대한민국이 주목하는 동탄 이 신도시에 엘에이치가 선보이는 격이 다른 주거단지. 향긋하고 느긋한 삶을 선물합니다. 최신 시설의 유치원, 초중고 개설을 비롯 첨단 인프라의 완벽 구축을 앞둔 미래형 복합도시 동탄 이 신도시. 살고 싶고 머물고 싶은 프리미엄 라이프가 눈앞에 활짝 펼쳐집니다. 프리미엄 라이프 하나, 방방곡곡 자유로운 교통 인프라. 강남을 십오 분 만에 갈 수 있는 에스알티 열차와 멀리 파주 운정까지 연결되는 지티엑스 열차를 단지 앞 동탄역에서 편안하고 편리하게 시원하게 이어지는 간선도로와 고속화도로를 이용, 사통팔달 일일 생활권의 진수를 만끽하세요. 프리미엄 라이프 둘, 시작부터 격이 다른 교육 인프라. 최고의 신도시에 걸맞는 최고의 교육기관이 수준 높은 학구열을 형성합니다. 단지를 중심으로 새롭게 탄생하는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안전한 등하굣길, 최신식 교육시설, 고품격 학습 환경이 소중한 아이들의 밝은 내일을 응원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라이프 셋, 풍부하고 아름다운 생활환경 인프라. 호수공원에서 불어오는 느긋한 삶의 여유가 방긋 웃음을 선사하는 곳. 수변공원의 산책로가 마음의 쉼표를 찍어주고 체육공원의 잔디밭이 일상의 활력을 심어주는 곳. 풍요를 더하는 레저, 문화, 복지시설, 효율을 더하는 대형마트와 쇼핑센터, 안심을 더하는 첨단 의료기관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곳. 엘에이치 동탄 이 에이 팔십오 블록입니다. 프리미엄 라이프 네, 내일이 더 기대되는 개발 인프라. 워터프론트 콤플렉스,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 문화 디자인밸리, 동탄 테크노밸리, 커뮤니티 시범단지 등이 계획되어 국내외 뜨거운 관심이 쏠리는 동탄 이 신도시. 남들보다 먼저 미래와 만나는 행복, 남들보다 앞서 가치를 누리는 행운. 오직 엘에이치 동탄 이 에이 팔십오 블록만의 특권입니다. 대한민국 최대 규모로 조성될 꿈과 희망의 도시에 당당히 랜드마크로 자리할 명품 주거문화단지. 풍부한 인프라로 멀티라이프를 누리고 쾌적한 자연에서 에코 라이프를 누리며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프리미엄 라이프를 마음껏 즐기십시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엘에이치 동탄 이 에이 팔십오 블록 공공분양주택.